안녕. 너무니가
나는 로운입니다. 가, 우리 어디 가요?
기차 타러 가요.
응, 기차는 이따가 타, 로운아.
맞아. 우리 마술 보러 가잖아.
와이프 마주 보러 가요. <laughs>
로운이 어떤 맛을 보고 싶어요?
음, 쿠키요.
토끼 나오는 마술이요?
네.
비둘기도 나와요. 아빠 가방 들어줄까?
안녕하십니까. 나는 노인입니다. 나는 친구들 만나러 안 갑니다.
뭐라고요?
친구들 만나러 안 갑니다.
그럼 어디 가는데요?
우린, 우린,
로운이가 설명해주면서 가.
아빠, 나 어디 간지 몰라.
서울.
서울 갑니다.
엄마도 한번 찍어주고요.
엄마, 여기 봐봐.
엄마 예쁘게 나와?
로운이가 근데 계속 찍어.
아빠 찍, 아빠 찍고 있어.
지금 찍고 있어요?
네.
아저씨.
<laughs>
로운이 자리에 올라가세요.
엄마 엉덩이 때렸어.
엄마 엉덩이 때문에 아프잖아.
<laughs>
로운이 자리에 앉으시고요. 로운아, 이제 그거 이따가 껴줄까요?
왜?
켜, 이따가 찍어줄래요?
네.
줘보세요. 위에 눌... 술도 갖고 왔어?
불도 갖고 왔는데. 네.
점프! 잠깐만.
아빠 아니, 내가
로운이가 이렇게 들을 거야? 으짜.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탕탕합니다.
로운이 뭐 사러 가요?
호떡이요.
호떡이에요, 소떡이에요? 얼굴 이렇게 들어줘야지, 이렇게. 얼굴 이렇게 보여야지.
호떡이에요.
그렇지, 그렇게 들어야지. 우리 소떡소떡 사러 왔어요. 봐봐, 로운이 어떤 거 먹을 거야? 소세지, 치킨도 있고, 저것도 있고. 이거 소떡소떡 그냥 먹을 거야? 딴 거는 없, 없, 없어도 돼? 떡볶이는 따로, 떡볶이도 하나 주세요.
해. 호떡이.
이제 내려오세요. 로운이 조심해. 떠들 수도 있으니까. 여보, 먹고 갈까, 안에서? 자, 로운이 여기 앞에 앉아.
엄마도 한 개 떡볶이 매워. 없나?
로운이한테 맵지.
떡볶이 맵대.
이건 매워서 안 돼, 로운아. 여기도 떡 있잖아. 이건 매운 떡볶이야. 엄청 매워.
떡볶이 하나 씻어줘?
엄청 매운데? 물 매운데 먹을 수 있어?
엄마 잠깐만.
손 들고 간다.
거기. 자, 이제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어. 조심해, 물 안으로 쫄깃쫄깃해.
역시 휴게소 떡볶이가 맛있어. 로운이도 진짜, 로운이 이거 언제 먹게? 맛있게 먹으세요.
나
로운아, 여기. 봐봐, 여기.
가자. 연극 볼, 볼게, 볼 게 별로 없다. 보다 보자. 가자, 로운아. 시원한데 저거 맞고 나면은 오히려 더워져. 맞고 나서 오히려 더 더워졌어. 여기까지 오시기도 진짜 힘들었겠다. 네팔도 덥나?
번도 안 가봤어.
엄청 더워.
아빠는 더 더워, 로운이 안고 가면.
어디? 어, 포토가 아니고, 그 뭐야?
은행이야, 로운아.
은행이래.
아니야, 포도야.
은행이야.
포도야,
제가 가볼까, 로운아? 로운이 시원한 데 가자, 우리. 자, 여기서.
하면 안 되는.
어? 로운아, 이거 봐봐. 지금, 얘 지금 춤추고 있는 거야.
아저씨, 춤추는 거예요?
에짜, 가보자, 저길로.
뭐야, 소리가 같아. 여기, 여기 뒤에 꽃이 있어.
야.
어, 이거 보지 않았어요, 여보, 우리?
아니야.
죽여주는 이야기? 근데 너무 괜찮다고 해가지고.
어, 이거, 이거.
죽여주는 이야기 근데 저거 난 진짜 재밌게 봤었거든.
어. 어, 재밌었어.
근데 여보 별로라 했어, 그때.
그래?
어.
근데 나는 그 전에 무슨 호텔 무슨 그거 봤는데 그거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 와, 여기 뭐지? 되게 예쁘다.
아니야. 나 그거 혼낸 애가 아니고 원래 엄마 엄마 아까 그거 그거 혼낸 데가 아니고 이거는 원래 취향 치약 치약 아이스크림 냄새야.
우와, 이런 데도 있어. 아르코 예술극장. 우와, 되게 예쁘다. 어. 어. 치아 아이스크림 냄새 아니야. 치아 아이스크림. 뭐지? 민트.
아이스크림 민트.
어.
여기서 로운이 이제 걸어갈까?
아, 저녁은 여기서 먹.
그거 있네.
찍을 거면 주세요. 아빠가 찍을게, 로운아.
싫어.
아빠가 로운이랑 엄마, 엄마랑 로운이랑 다녀. 아빠가 찍어줄게.
맞아.
자.
싫어 싫어.
부탁이야.
로운아, 그러면 로운이를 찍고 설명해주면서 찍어, 그러면.
나는 나는 논이.
둘이.
로운이가 뭐예요?
아, 논이가 찍 거야.
주세요.
아니, 영상을 엄마 찍어야 돼.
우리 연극 여보.
뒤야?
어, 근데 여기서 한번
와, 팬더 나보다. 방금
배 안 고파? 우리,
너네 아까 그렇게 많이 먹어가지고 배 안 고플걸? 를 많이 먹어서?
우리 여기에 길거리에 파는 거 먹을까? 어, 치킨 판다.
나, 나, 근데
응.
아.
음료수 많이 마셔. 안 고파.
배 안 고파?
건너갈까?
건너서 가자.
싫어.
왜 비둘기?
날라갔어.
어, 비둘기다.
어, 검은 색깔 비둘기.
저기 거울이 있어. 우리 한번 얼굴 볼까?
우리 제가 가서 얼굴 한번 볼까?
우리 그 지나가면서 얼굴을 볼 거예요. 짜자잔! 로운이 얼굴이 있나요?
자,
짜자잔! 로운이 얼굴이 있네요.
아우.
김치.
김치. 어, 파랑불이야.
아우, 돈. 건너가자.
파랑불 건너자.
거든?
엄마, 나 엄마 웅당 보였어.
어.
나 웅동당 보였어. 엄마 웅동당 거.
엄마 운동하는 거?
응, 저기, 저기 있었어.
어. 어. 저기 있었어? 이래서 마이크가 필요한가 봐.
어, 안 들려, 우리 목소리가.
그치, 안 들릴 것 같아.
어. 그래도 카메라 들고 있는 여보 소리는 좀 들려.
어, 그렇겠지? 뭔가 서울을 왔지만 항상 같은 공간만 비슷하게 가니까. 근데 오늘은 또 뭔가 좀 나온 것 같은데. 우리 저번에 여기서 밥 먹지 않았나?
먹었었어.
그치?
어.
뭐 먹었지? 닭갈비 먹었나? 뭐 먹었지?
네.
어?
난 싫어.
너는 안 먹었어.
노닌 하기도 전이거든.
이게 내가 여보랑의 기억인지, 다, 다른 여자랑 기억인지 기억이 안 나.
치킨! 이 치킨! 아, 치킨!
<laughs> 아, 치킨.
닭갈비는 나 다음 사람, <laughs> 다른 사람인 것 같아.
그치?
<laughs> 어, 어, 그래.
여보도 다른 사람인 것 같지?
닭갈비 다른 사람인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맞아, 나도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를 한두 번 와본 게 아니어가지고, 여보랑은 뭐 먹었는지, 뭐 얘기하면 기억 날 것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
어. 응, 로운아.
돈이 뭐 찍고 있어요?
응, 버스야.
네?
버스야.
버스요?
네.
어.
어머나.
아, 땀나는 거 봐.
아, 진짜 덥다, 진짜 더워.
또 내려가자.
아, 팔 아파서 내려가. 이제 크게 그렇게 못해.
아.
으, 로운이랑 붙어있으니까 뜨거워.
와, 뭐지? 약간 베트남 다낭인데? 진짜 덥다.
와, 근데 청바지 입고 다니는 사람,
와, 근데 여기 외국 사람 진짜 많아.
오히려 반대로 다낭에 한국 사람들이 많은 것처럼 <laughs> 여기 외국 사람들이 진짜 많네.
아, 맞아, 맞아. 어, 음. 와, 이 건물 되게 빈티지하다, 뭔가.
금문.
되게 오래된 중국의 무슨 건물 같은 느낌?
와, 여기 위에 많네.
어디?
짱구 인형.
아, 맞아. 짱구 인형이다.
비비짱.
로운이한테 마이크 채워놔야겠어.
아, 아, 여긴가 봐.
야.
여기다. 여긴 것 같아. 여기.
자, 들어가 볼까요? 어, 시원해.
친구들 있나?
안녕하세요. 이진환이야. 보일까? 이게 아닐까 그냥. 오케이.
아.
누나, 납도 이제. 아, 이거 납둬야 돼.
아니,
여보가 로운이 안고 봐. 안 보여.
이쪽으로. 로운이 여기 앉으면 되지.
와.
시작하면.
여기 한번 비춰줘. 와, 사람 엄청 많아. 깜짝 놀랐어.
나도 붙여볼래.
사람 진짜.
여기 어디야, 로운아? 여기 어디야? 우리 마술 보러 왔어, 누나.
마술.
잘 보이나?
요리 마술입니다.
네?
요리 마술이야.
어디 마술이야? 나, 로운이 장갑. 로운이 장갑 껴줘. 다들 쿠키 만든다 장갑 꼈다. 껴줘, 좀.
어린이 장갑 있어. 손을 넣으면
저기 새끼손가락 반대인 것 같아. 새끼손가락.
넣으세요. 대박. 여기 여기.
<laughs>
봐봐. 와.
두 개 같이 들어간 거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시작하나 보다. 연극? 마술쇼? 아빠한테 와. 로운이 명당이다, 명당. 아, 잘, 아주 잘 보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와, 엄청나게 많은 친구들이 왔어요. 일단 아저씨 소개를 먼저 드릴게요. 요리하는 마술사입니다. 오늘 여기 어...
음, 나 쪼물쪼물해가지고 만들어봐. 너, 너가 다 쿠키 만드는 거야. 야! 하트 만들어볼까? 왜? 지렁이?
뭐야?
껴주세요.
무슨 모양으로 만들어? 지렁이 모양이에요?
로운아, 손 장갑 벗고 할까? 안 잡히는데?
장갑 벗고 해.
어차피 손 깨끗한데 뭐. 장갑 벗고. 자, 호랑이처럼 만들어주세요.
자, 네모난 오분펜을 하나씩
에, 루리.
아, 먹었어?
그렸는데요. 그 안에 보면 동그란 당근도 있고 초코칩이 담겨있는 은색깔 그릇도 있을 거예요.
아빠가 별 만들어줄까, 로운아?
만들어주시고요. 그러면 눌러서 만들어
같이 만들까?
아빠랑 같이 만들어봐.
친구들의 새끼손가락도 납작하게 만든 다음에 또 콕콕 박아서 예쁜 완성이 됩니다. 하얀색 위에 검으로 검을 하나씩 또 기다려줍니다.
오늘 아빠가 뭐 만들어?
동그라미도 만들고 또 엄마 아빠 얼굴도 만들고 음악 만들어주겠 마음껏 하십시오.
로운이야, 넣어줘.
다 쓰고 남은 초콜릿 먹어도 괜찮아요.
멋지게 만들어주세요.
아,
계속, 계속 먹고만 있지 말고 만들어 달라고. 음, 엄청 많네. 좀 더 일찍 와서 해야 좋았을 텐데, 그치?
그러니까 아까 그냥 올걸.
아니, 왜냐면, 오, 멋있네. 이거 이따가 로니가 만든 거 저기 선생님이 주신대. 다 만들었어요? 아직 안 만들었어요? 쿠키를 만들어가지고. 자, 이모 주자.
이랑 그리고 다 친구들
이모 손, 로니가 두 손.
이십.
예, 예. 와, 로운아. 로운이 어떤 쿠키 만들었는지 로운이가 설명해줘. 봐봐.
별, 별이야.
어떤 쿠키 만들었어요? 뭐라고요?
별.
별이요?
별 만들어봐.
별 쿠키 만들었어요. 로운이 쿠키 구워준대. 이따가 맛있게 먹자. 아빠 한 입 줄 거야? 아빠 한 입 줄 거야, 진짜? 엄마는? 로운아?
그만 찍어.
그만 찍어. 이거 뭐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건 뭐야?
잠깐, 로운아.
로나 이거 뜯어주자.
이거 마술하는 거래, 로운이.
마술하는 거래.
뜯어봐, 로운이가. 이거 넣어줘. 엄마 이거 좀 뜯어주세요.
엄마 줘봐.
로운이 물 줘?
손 대세요. 로나나.
어떤 마술을 알려줄까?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순서 진행해 볼 건데요. 친구들이 멋진 마술사가 되어보는 시간이에요. 어떤 마술인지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기다란 목걸이 줄 한 개랑 동그란 링을 가지고 왔어요. 이 동그란 링에다가 기구를 넣고 링을 놓으면 링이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링을 옷에다가 문질러 볼게요. 수리 수리 마 수리 문지르고 안에다가 줄을 넣고 링을 놓으면 링이 어떻게 될까요?
어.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떨어져요. 거예요. 아저씨는 마술사기 때문에 에다가 줄을 넣고 링을 놓으면 떨어지지 않고 목걸이가 됐어요.
아, 여기, 여기 잘 보여. 여기 엄청 잘 보여. 여보, 여보 더 와. 우와.
친구들도 한번 되나 안 되나 직접 해보세요.
로운이다.
어, 옷에다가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한번 해보세요.
자.
아빠 맛을 보여주신대.
줄을 고 아니라 손에 놔주면은
다시 다시.
봐봐. 로운이가 해봐.
모양에다가 이렇게 넓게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아빠가 이렇게 해줄 테니까 로운이가 떨어지나 봐봐.
뭐야?
그 다음에 여기 링을 올려주세요.
목걸이. 봐봐, 로운이 혼자 한번 이렇게 봐봐. 로운이, 어, 여보.
자, 이게 다 됐습니다.
손을 이렇게 하고, 돌려봐.
이 상태에서 처음에는
돌리고,
와.
한번 자, 두 개 모양 만들어 여러
자, 로운이 여기 잡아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엄마 봐봐.
어.
여기다 딱 이렇게 걸쳐야 돼, 로운아.
어.
이렇게 하고,
반대손으로 잡은 다음
어.
어,
됐다.
안 되는 친구들은 약간 한번 잡아볼게요.
아, 이렇게, 어, 이렇게 잡고, 아, 엄마요.
안 되고 줄이 흔들리 링이 일자로 평평하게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아, 하나, 둘, 셋.
오! 오!
뭔지 알아, 여보? 알겠어? 해볼래?
잘 안 되는 분들은 안 되는 친구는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오 겁니다.
자, 자, 엄마, 엄마한테 보여줘야겠다.
로운이 오늘 안전한 길이 넣고 이렇게 보세요.
엄마 한번 해보라 하자, 로운아. 엄마 할 수 있나 해보자. 엄마 한번 하는 거 보자. 손가락 이렇게 하고, 아니, 이걸 이렇게 해야지.
그래서 안 되는 친구들은 꼭 오늘 안에 안 됐어요.
이렇게, 통, 통처럼 하고, 그래서 아니, 이렇게 하고,
또 영상을 찍어 옆에 이렇게 명함이 하나 있네요. 예, 우리 큐알코드는 마술 배우시는 명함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걸어. 걸으라고. 아니, 이, 이렇게 하라고. 손가락 이렇게 해봐.
친구들은
여기다가 올려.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여기다 걸어서 손가락 끝에 잡아. 여기 잡아.
공연 중에 마술 목걸이는 목에 걸거나 주머니나 가방에 잘 넣어.
아니, 이게 돌아가야 된다고. 봐봐.
자, 그럼 이제 오늘 공연해 주실 마술사 아저씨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아, 너.
어, 오늘 공연해 주실 마술사 아저씨는요,
잡아, 잡아, 잡아. 마지막.
나, 나 봐.
오늘아.
굉장히 잘생겼어요.
아, 내일.
안 됐어.
잘생기고 멋진 꽃미남 마술사.
됐어. 끄자, 이제. 네, 로운아. 재밌었어? 나와주세요, 로운이.
우리가 만든 아,
로운아, 어땠어, 연극? 줄, 줄 서, 로운이.
감사합니다.
자, 가보자, 로운이. 자, 로운이 서고. 하나, 잠시만요. 하나, 둘, 셋. V, 로운이 V.
네, 안녕히 가세요.
자. 자, 로운이 쿠키.
십일 번이에요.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쿠키 맛없다.
같이 가.
바지 살짝.
자지 마지 마. 왠지 자지 마.
로운아, 쿠키, 쿠키 보여줘.
토끼 봐봐.
봐봐, 봐봐. 우와, 로운아, 쿠키 우리 먹을까?
응, 차에서.
어디서 먹을까? 차에서? 알았어, 차에 가서 먹자.
자, 빨리 가보.
아, 와, 근데 나 사람 많아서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진짜 재밌었다. 감동적이었어, 마지막에.
그 정도까지라고?
어.
차에 가면서 엄마는 햄버거 먹고 로운이 쿠키 먹고요. 알겠죠?
네.
가자.
지금 먹어?
응?
지금 먹어?
차에 가서 먹자. 로운아, 어땠어?
네, 재밌었어요.
얼만큼 재밌었어?
이만큼이요.
이만큼이 어느 만큼?
은총 어디까지요?
이만큼.
오케이, 어디까지요?
여기 앉아보세요. 우리 뭐 할 거냐면 로운이가 만든 쿠키 한번 먹어보려고요. 어, 이제 먹어도 돼.
네?
어, 이제 먹어도 돼. 어떤 맛인지 한번 먹어볼까?
네.
뜯을 수 있습니까?
네, 미.
뜯을 수 있어요?
네.
아빠 뜯어줘요?
아니요?
어, 로운이 혼자, 혼자 할 수 있구나. 아빠 보여주고 먹어야 돼. 아빠도 어떻게 생겼는지 보고 싶거든. 아, 로운이 만들었어. 줘봐, 이거 아빠 들고 있을게. 먹어봐, 어떤 맛인지. 어, 어때? 얘기해줘.
맞아.
맛있어? 우와. 시원한 데 갈까? 야, 안에 시원해. 엄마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이제. 알겠지? 엄마 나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자. 쿠키 무슨 맛이에요? 와, 로운이 아까 전에 이거 쪼물쪼물 해가지고 만들었어. 나 우리 집에서 초코, 쿠키 만들어 먹을까? 로운이 집에서는 호랑이 쿠키도 만들고 지렁이 쿠키도 만들고.
지렁이 쿠키.
지렁이 쿠키? 지렁이 쿠키 만들 수 있어? 어? 쿠키가 무슨 맛이에요?
고마워요.
초코 맛이에요. 얼마 안 남았어. 근데 거의 다 먹었다. 아, 아빠 집에서 또 만들까 쿠키? 아빠 쿠키 만들 수 있어.
이거요?
어, 이것처럼 만들자.
내가 만들게.
우리 이마트 가지고 쿠키 만드는 거 사서 쿠키 만들자. 좋았어. 우리 쿠키 엄청 잘 먹어. 로운아, 아까 마술 보는 것 중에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응.
어떤 게 제일 재밌었어?
그, 그 동물.
동물? 동물 이렇게 손으로 하던 거?
응. 아니?
그러면?
진짜 동물.
진짜 동물?
아까.
어떤 동물이 나왔었지? 모르겠어? 우리 어떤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눈이 여기 서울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빨리! 빨리! 아니, 그럼 로운이가 보이잖아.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도 찍어줘야지, 로운이가 들고.
아빠한테는 사진 찍어달라.
로운아, 그렇게 하면은 뭐야 그게?
그게 뭐야? 아빠랑 엄마랑 로운이랑.
해봐.
자, 중간.
하나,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삼십 초. 로운아, 근데 얼굴 안 보이는데, 로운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 김치.
브이 해봐.
김, 김치.
브이 해봐.
됐습니다. 가자.
됐습니다. 가자. 렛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없으면 좋겠는데. It's Iron Man. 아, 아, Iron Man.
아이언맨.
It's Iron Man.
응, 와.
아이고.
식혜 슬러시? 너는 식혜 먹을래?
아니?
그럼 아빠 이제 찍어줄게. 막걸리, 어, 누나, 너 막걸리 슬러시 먹어볼래? 너니 먹고 싶어? 너니 뭐 먹고 싶은데? 너니 하나 사줄까, 여보?
나 싫어잖아.
우리 그러면 저기 갔다가 오면서 사줄게. 알겠지? 안녕 해줘야지. Hello. 로운이도 hello 해줘야지. <laughs> Hello.
너무 예쁘지 않아? 내가 좋아하는 감성이야. 너무 예쁘다.
이쪽 와봐. 저거 엄청 비싸. 저렇게 만드는 거.
저거는 저렇게 있는 걸 산 거 같아.
내가 근데 내가 얘기한 게 저거예요.
그치?
뭐 창살. 저런 창살하자고. 왜 노나? 아, 왜?
거기라서. 왜?
몰라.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아, 어지러워.
우리 그 거리도 이렇게 됐으면.
아빠 힘들어.
알아. 나 뿅.
돌아 돌아.
네, 우리 로니. 와, 미쳤다. 우리 로니 진짜 아, 로니 너무 멋있다. 장난 아니다, 진짜. 너무 힙해. 익선동 힙한 남자야. 와, 장난 아니다. 와, 아, 미쳤다. 원숭이가, 아, 저기 아닌가? 아, 진짜.
아빠 저거 봐봐.
어디? 아, 진짜. 어, 이거 느낌 괜찮다. 이렇게 해서 열어놓을 땐 열어놓고 닫아놓을 땐 다. 일 층이 저렇게 하면 진짜 좋을 텐데. 저렇게까지 못 바꾸겠지?
아,
로나, 이리 와봐. 엄마 따라와봐, 로나. 와, 느낌 미쳤다. 너무 예쁘잖아.
말 잘 들을 거야? 그럼 이따가 저거 슬러지 사줄게. 알겠지? 로니 말 잘 들으면 슬러지 사줄게요. 대신 말 잘 들어야 돼.
말 들고 있거든?
응? 조금 더 잘 들어야 돼. 오늘 하루 종일.
조금 잘 말 들어.
가보자, 그러면. 저 앞에 가다가 있으면 사줄게. 로니가 찾아봐. 있는 점 찾아봐. 로니가 찾으면 아빠가 사줄게. 찾을 수 있겠어요?
우리 그때 갔던데 여기 기억나? 진짜 미쳤다. 여긴 다 예쁘잖아.
아,
엄마, 나와. 엄마 손잡아.
아빠 안 듣는데요.
말 들어. 말 들었는데 왜 그래?
네, 그래.
엄마, 여기 옷.
안.
로나, 여기 어때? 예쁜 거 같아? 엄마, 여기 완전 예쁜 거 같아. 엄마.
로니 여기 서봐. 아빠 사진 찍어줄게. 그 차. 로니 멋있는 척. 춤춰줘. 뭐 그거 어디서 났어? 김치, 김치. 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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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로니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 게임 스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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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어, 가자. 봐봐, 뒤를 봐.
응?
아, 아파트, 아파트.
내가 할 거야.
아, 맞아, 뒤야.
나 다음에. <laughs>
<laughs>
조금 먼저 가자.
<laughs>
야! 아이씨.
뭐야?
딱
딱 안 걸렸는데.
아니, 아까 말았어.
일로 와. 잡았다. 아, 아, 가자 이제. 어, 더워. 아, 너네 때문에 숨차. 아, 일로 넘어간다.
이 더운데 여기서
아, 아, <laughs> 너무, 너무 숨차.
오지 마사.
얼굴도 씨빨갰어, 둘이서.
슬라, 아니 슬라지.
맞다. 슬러시 이따가 저기 가면서 사자. 됐지?
어디?
이따가 찍는다. 안녕 인사해줘. 이따 찍게.
친구, 선생님 이마 봐주세요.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돼. 이쁘게 가만히 있어야 돼. 선생님 뭐 가만히 있으면 돼.
고마워요.
<laughs> 갑자기 굳었어? 루나 왜 이렇게 갑자기 굳었어?
이모 가볼까요?
어리둥. 어리둥.
원래 이렇게 멋있게 그려주는 게 맞나요?
아, 네.
<laughs> 어.
어, 약간 좀 화풍이 또 저마다 다르긴 한데요.
네, 너무 잘생기게 그려주셨는데? 저는 왜 너가 좋아하냐?
근데 여기가 너무
저는 귀여, 귀엽게 나올 줄 알았는데 잘생기게 나왔어. 너 왜 그러냐? 너 왜 부끄러워하냐? 눈이 엄청 잘생기게 나왔어. 이런 잘생겼다니까 좋아하는 거야? 언제부터? 우와, 로운아, 그림 어때?
안 보여.
안 보여? 봐봐.
아, 호랑이 옷.
어때? 우와, 엄청 잘생기게 나왔다. 어때? 멋있어? 저기에 다른 거 말고 문구? 잠깐 와이프한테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
물어보세요.
안녕.
저기 가서 봐봐. 어, 조심하고.
어, 근데 이거 만지면 번져가지고.
지금 만지면 안 된대. 만지면 안 돼. 그거 만지면 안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오세요. 거긴 안 돼. 일로 오세요. 하나도 안 받아. 일로 와.
아, 루나, 너무, 너무 멋있다. 어때, 루나?
이름하고 날짜 적는데 원래.
맨날 그렇게 이상한 표정 지을 거야? 얼굴 이상?
이름, 아니, 이름하고 날짜 적는다 그냥?
어, 이름하고 날짜 썼네. 익선동에서 뭐 이러고.
아니야, 그냥 이름하고 날짜.
아, 이름은? 아,
이로운 맞죠?
네.
성까지 붙여드릴게요.
이제.
신발 벗겨줘.
엄마, 이거.
뭐야?
엄마.
꽃미남처럼 나왔잖아?
안 돼, 아직 가드. 나 물고기 보고 있어. 아, 예, 예, 예.
자, 가자, 노나. 엄마가 이제 챙겼대.
엄마, 엄마 저거 내가 이거.
여기 있습니다.
어, 근데 꾸기면 돼, 안 돼? 꾸기면 돼, 안 돼?
이제 그만 가자, 가자, 가자.
잊어버릴까봐.
내가 거야.
가자, 이제.
가자, 아빠가.
일로 와. 이거 엄마 주고 아빠 안 와, 이제.
어, 이제 가자. 펼쳐봐.
너희 슬러시 찾아봐. 알겠지? 슬러시 어디 있는지 찾아야 돼. 슬러시가 어디 있을까?
슬러시 어디 있나? 슬러시 집 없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야, 노나? 여기 맞아?
어, 누나!
슬러시 찾았다. 가자. 주문해주래. 여기서 주문하는 거래.
와, 로나 이거 봐. 이거 어때? 오. 로나 아빠는 봐봐.
오렌지 아니야.
오렌지야, 이거. 오.
오렌지 안 먹어도 되는데?
뭐냐, 오렌, 아니야, 오렌, 포도 안 돼. 포도 안 된대. 이거 지금 포도 안 된다고 했어, 삼촌이.
자, 이거. 어.
자, 이제 들어. 팝콘 더 달라고 해?
한 입만 더 먹고 와. 고맙습니다. 어, 흘러 흘러. 뚜껑 없어? 없어요? 두 개 있어?
오, 먹고 갈래.
그건 왜 어디서 났어?
알았어.
사진 찍어달라고 할까?
아, 아빠는 모르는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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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뭐라고 써?
새로운.
이로운 뿌이. 우리.
아니야, 아니야. 어,
야, 로나, 뿌이뿌이. 어, 사진 찍는데. 기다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야?
어.
나 이거 좋아?
어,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오, 맞네.
오늘 며칠이야?
집에. 이건 어디 갔어?
아, 고마워, 루니께.
똑바로 앉아, 너. 앉아서 먹으면 되잖아. 괜찮아. 이따 닦아. 그 머리카락. 로니 슬러시 한 입 먹어.
이게 뭐지?
뭐야, 그거 움직이는 거. <laughs> 봐봐. <laughs>
귀엽잖아.
꺼주세요.
고기! 아.
더더워가지고 구석구석 손을 넣는 거야.